뭐 아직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직 시합 때 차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차는 걸 보고 다음 경기에 찰지 안 찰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프리킥, 네.
프리킥 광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승용이 아닌데. 에?
정승용 선수가 첫 번째로 하시는 거잖아요.
네.
소감이 어떠신지, 그만큼 이제 프리킥을 제일 잘 차는 선수로 뽑히신 거니까.
원래는 김승용 형도 있고 황진성 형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형들이 다 거절했기 때문에 저까지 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있고, 뭐 한번 첫 타자니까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프리킥을 차는 상황은 이제 승용이 형이나 진성이 형이나 이제 경기장에 같이 뛰지 않았을 때, 네, 그때 이제 제가 한 세 번째? 세네 번째 정도? 네, 그 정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많은 기대는 하시지 마시고, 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배움보다는 재미를 위해 보시면 되는 걸까요?
네. 그쵸, 네. 이제 제가 이렇게 처음에 하게 되면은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정말 잘 차시는 이제 분들이 나올 거니까 그분들한테는 배우고 저한테는 약간 재미? 네, 그냥 네, 그렇게 편안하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성민아, 니가 서. 성민아, 니 아니, 성민아, 니 성민이가 서, 성민이가. 성민이네. 다 막아버려.
어제 나 영인이잖아.
성민아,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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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알지? 저는 저기 먼 쪽을 선호를 하는 편이어서 네, 저쪽으로 많이 차기 때문에 저쪽으로 한번 차보겠습니다, 일단. 네. 여기, 네.
그럼 여기가 정승용 선수의 가장 최애 공간인 건가요?
그렇긴 하죠, 예.
3323 회원님, 3323 사모님,
아!
3323,
아, 이게 하나 나왔어야 되는데.
3503.
아, 이건 아니고요. 이렇게 차면 안 돼. 이렇게 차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03 3395 사모님.
아, 저 친구가 잘 막네. 야!
최병순 씨 사모님.
아! 야, 형 안 할래.
야, 이거 좀 짰어.
일단 프리킥을 차실 때 자기가 어디로 차고 싶은지 코스를 제일 먼저 선택하는 게 좋고요. 제가 추천해 드리고 싶은 팁은 차기 전까지 자기가 차실 곳은 어느 정도 머리에 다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을 끝까지 보시고 정확한 임팩트를 해주시는 게 가장 프리킥에서 제 개인적으로는 중요한 팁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건 아니에요. 이거? 제가 계속 살게요. 와! 아, 이거를! 얘 자기 스페셜 찍고 있어. 하나 더. 아. 사람들이 뭘 궁금해할까?
축하드립니다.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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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드리블은 디에고지. 아니다. 패스. 오늘 오싸의 첫 번째, 네, 뭐 게스트인가요 이건? 뭐 아무튼 뭐 처음 하게 됐는데 많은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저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VIP요, VIP.
그래서 제가 다음 오싸로 정하실 분은 저희 팀의 패스 마스터인 황카카 황진성 선수를 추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